아, 진짜 너무 멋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밖구석TV 화야입니다. 지금은 새벽 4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요. 한라산에 갑자기 가고 싶어져서 비행기를 끊었고요. 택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네. 공항 좀 부탁드릴게요. 공항 도착했습니다. 체크인 카운터 아직도 보는 데인데 하나도 없고요. 4시 반입니다. 체크인 시간대까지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벌써 탑승 시간이네요. 비행기 타러 가겠습니다. 얼마 만에 타보는 비행기야. 지금 시간 7시 20분입니다. 지금 일단 빨리 제주 버스터미널 쪽으로 이동하려고요. 안녕하세요. 제주시 버스터미널 갈게요. 제주 시내 버스터미널에 왔습니다. 근데 오다가 라디오 방송을 들었는데 어제 눈이 좀 많이 왔나 봐요. 그래서 지금 한라산 전체 모든 탐방로 다 지금 막혀 있다고 합니다. 인터넷 페이지도 아까 확인했는데 탐방 불가라고 좀 뜨고 있어요. 영실 지소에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지금 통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안은 혹시 풀릴까요?
아, 오늘 하루 종일 눈 예보가 있어서요.
네.
네, 통제가 풀리는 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내일도 눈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일까지도 그럼 안 풀릴 수도 있겠네요?
일단은 눈은 내일 새벽까지고요.
네.
예보상에는 그렇게 나와 있고, 일단은 탐방 여부는 내일 아침 6시 한라산 홈페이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은 아무래도 힘들 것 같습니다. 일단 그러면 감사합니다. 저쪽은 하늘이 열리는데 한라산 눈이 오고. 와, 눈 엄청 오는구나. 야, 산 위에도 엄청 오겠는데 진짜? 내일도 안 열리는 거 아니야? 내일도 안 열린다 그러면 월요일에 연차 냅니다. 연차. 열받아가지고 못 갑니다. 1층이요?
아, 1시간 기다렸네, 1시간.
눌러붙지 않도록 그냥 돌리고 다녀.
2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게스트하우스에 가서 체크인을 할 겁니다. 아, 체크인을 하고 방에 왔습니다. 도미토리 룸에 체크인을 했고 제 자리는 여기입니다. 좀 쉬고 이따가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이입니다. 지금은 7시 13분이고요. 다행히 오늘 통제가 풀렸습니다. 부분 통제이긴 한데 그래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제주 시외버스 터미널이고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오늘은 한라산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어제 빠진 차 빼가지고 다니시게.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 아침에 열심히 일했어요.
버스 타고 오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버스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계속 맨 앞에 앉으신 아주머니께서 정류장 도착할 때마다 기다리는 사람들한테 다음 차 타라고 얘기해주고,
다음 8시 30분 버스 타시래요.
어떤 아저씨는 그 소리 듣고서도 막 차 가로막고 이래가지고 기사분이 엄청 화를 내기도 했습니다.
갈 데가 없는데 차 앞에다 막으면 어떡해요, 아저씨.
이야. 영실 탐방로 입구에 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숲에 햇빛 들어온다.
다시 현 위치고, 저도 추기씨가 얼마 전 갔다 온 것처럼 쭉 올라가서 대피소에서 점심 먹고 어리목으로 내려갈 겁니다. 좀만 올라가면 탁 트인 데만 가면 진짜 어마어마할 것 같다. 누가 눈사람 만들었네. 아, 진짜 너무 멋있다. 와, 진짜 여기 미쳤다, 미쳤어. 와, 여러분 진짜 앞으로 못 가겠습니다. 계속 뒤돌아보게 돼요. 와, 너무 멋지죠? 진짜 한 10걸음 갔다가 뒤돌아보고 10걸음 갔다가 뒤돌아보고 그러면서 가고 있어요. 속도가 안 납니다. 속도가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너무 멋있어. 풍경이 발을 잡네. 와, 오랜만입니다 이런 거. 와. 바람은 찬데 기분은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와, 이 미쳤다. 우와. 야, 이거 야, 말이 안 나온다, 말이 안 나와. 전망대도 얼어있어, 표지판이. 아, 전망대라고 올라왔는데 곰탕입니다, 곰탕. 망원경이 다 얼었네.
돌아갈 것 같구나.
여러분, 한라산 정상 백록담이 보입니다.
사람들이 인증샷 찍고 있네요. 저는 패스. 어리목으로 하산하겠습니다. 밥 먹는데 젓가락이 없어가지고 라면을 그냥 들이켰네. 오, 오늘은 서있네. 옆에는 레일 따라 나 있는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냅둬놓고 고쳐진 데는 그냥 냅두고.
야, 아까는 바람이 그렇게 미친듯이 불더니 이렇게 조용하네. 여러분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행복해. 와, 아, 이게 카메라에 잘 담겨야 할 텐데. 오. 아. 우! 여러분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한 1km 나온 것 같아요. 이제 천천히 잘 내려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영실 올라갈 때 만났던 패러글라이딩 하시는 제주도 형님 댓글 달아주시면 나중에 꼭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